자, 오늘 이 현대차와 기아차 또다시 신고가를 경신을 하면서 정말 엄청난 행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시 CES 선보였던 이 아틀라스에 대한 이 기대감이 어마무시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오후에 어떠한 기사가 또 올라왔죠? 네, 맞습니다. 지금 이 캐나다 60조 잠수함 수주전에 현대차가 들어갈 수 있다. 전략적인 카드로 쓰일 수 있다라는 기사와 함께 또다시 강한 상승 흐름을 만들어줬습니다. 근데 여기서 많은 주주분들 의아하실 거예요. 현대차가 왜 잠수함 수주전에 들어가지? 왜 이 강훈식 비서실장이 왜 도와달라고 SOS를 쳤을까? 물론 이게 또 단독 기사고, 아니 뭐 이유가 중요해? 그냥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주주분들 또 굉장히 많으실 건데 이거 자세하게 짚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이게 현대차 입장에서 이게 이득인지 아니면 그냥 부담이 되는 카드인 건지, 우리 극대화된 수익 챙겨 가셔야 되잖아요. 지금 이것 때문에 또 단기적인 이 이슈가 터졌기 때문에 상승 흐름이 만들어졌지만 뭐야, 실상 까보니까 좀 별론데? 이 현대차 입장에서 좋지 못한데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거 주가 조정 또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 현재 구간, 이번 주 당장 우리가 어떠한 전략적인 움직임을 취해야 하며 어떠한 대응책을 마련을 해야 하는지 이번 영상 제가 아주 자세하게 분석하는 시간 갖도록 할 거니까 지금 제 영상 보고 계시는 우리 현대차와 기아차 주주분들 꼭 끝까지 집중하셔서 좋은 정보와 좋은 판단 꼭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힘이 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일단 제가 결론부터 말씀을 좀 드리고 시작을 할까 합니다. 저는 이거 악재로 봅니다. 예, 이거 좋은 기사 아니라고 봐요. 이거 왜 강훈식 비서실장이 잠수함 프로젝트에 현대차를 왜 현대차를 불렀을까? 지금 이 휴머노이드 로보 아틀라스 개발하기도 바쁜 현대차를 왜 불렀을까요? 물론 기분은 좋아요. 국가 전략 프로젝트에 현대차가 참여한다. 기여한 기업이다라면 기업의 이미지 더욱더 좋아질 수 있겠죠. 하지만 지금 실제 이 캐나다가 원하는 거는 뭐죠?
공장 설립입니다. 공장 설립. 예, 수십조 원짜리 잠수함 사업을 내주는 대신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지불해라. 지금 이 독일과 경쟁을 하고 있는데 이 독일 폭스바겐 같은 경우에는 캐나다에다가 투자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어요. 우리 공장 짓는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나라 돈 21조 원을 들여 배터리셀 공장을 짓기로 했다. 하지만 현대차는 없는데? 그러면 조금 실망스러운데. 캐나다 입장에서는 야, 우리가 지금 연 60조짜리 잠수함 사업 주는데 60조짜리 사업 줄게. 대신 우리 국내 산업이랑 고용 효과 무조건 볼 수 있게 해줘. 폭스바겐은 나한테 이거 200억짜리 21조 원짜리 공장 지어주기로 했는데 야, 현대차도 와서 공장 하나 지어줘라. 공장 하나 지어주면은 연구소, 협력사, 고용까지 한 번에 가져올 수 있는 기업일 뿐더러 캐나다는 이미 뭐 전기차나 배터리, 완성차에 지금 국가 전략으로 밀고 있어요. 그 말인 즉슨 뭐다? 현대차 공장 짓는다 하면 오케이, 우리가 한국에 맡길게. 그러한 뉘앙스로밖에 안 보이거든요. 근데 현대차 입장에서 이거 배보다 배꼽이 큽니다. 예, 실제로 캐나다는 미국이나 다른 주력 국가와 비교해서 시장 규모가 작고 차 판매량도 적습니다. 캐나다의 연간 자동차 판매량은 약 150만 대로 미국의 10분의 1밖에 미치지 못한다. 더군다나 90년도에 현지 브로몬 공장을 철수한 이력까지 있으며, 예, 철수한 이력까지 있기 때문에 과연 현대차가 캐나다 공장을 지을 것인가? 저는 안 지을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이게 큰 틀로 봤을 때는 이야, 이거 현대차가 국가적인 사업 프로젝트에 참여한다. 오, 기대감 상승되죠. 예, 기업의 가치 더욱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강훈식 비서실장이 현대차를 찾은 이유는 이 잠수함 때문이 아니고 캐나다가 듣고 싶어하는 말이 현대차 손에 있기 때문에 부른 거예요. 예. 그리고 제가 매번 말씀드리는 부분이 뭐예요? 현대차와 기아차 어떤 주식입니까? 로봇 만드는 기업입니까? 아닙니다. 자동차를 생산해서 판매하는 실적주입니다. 실적주 자동차 회사예요. 예. 근데 우리 지금 이 4분기 실적 어떻게 예상이 되고 있죠?
4분기 실적 부진할 것이다. 목표 주가는 상향하지만 4분기 실적 부진할 거야. 왜? 예. 왜? 왜 목표 주가를 올렸어요? 결국엔 이 physical AI 아틀라스가 주목을 받고 있기 때문에 목표 주가를 상향을 했지만 이 아틀라스 언제 또 공장부터 들어가요? 언제 공장에 들어가나요? 28년도까지 테스트 걸쳐서 28년도 이후부터 실질적인 공장에 들어갑니다. 아직 2년도 남았어요. 2년도. 예, 2년도 남았고 지금 이 4분기 실적이 감소할 것이다. 시장 기대치를 7% 하회할 것이다. 기아 역시 기대치를 11% 하회할 것이다. 실질적으로 이러한 실적주들은 실적이 뒷받침되어야 주가가 올라가는 겁니다. 그에 상응하는 주가 상승이 발생이 되는 것인데 우리 이 현대차와 기아차 주가 왜 올랐어요? 결국 이 휴머노이드 로봇 physical AI CES 선보였던 전 세계에서 극찬을 받았던 아틀라스 때문에 주가가 올라간 거잖아요. 팩트잖아요. 이게 사실이고 현실입니다. 지금 모든 분들이 수익을 실현해 하고 계시고 기분 좋은 차트, 네, 이 현대차와 기아차 주가만 쳐다봐도 와, 너무나도 행복하실 거라는 거 잘 알고 있지만 우리 그동안 쌓아 올려놨던 이 수익 온전히 챙겨 나가셔야죠. 뻔히 이 주가 조정 시기가 이 시그널들이 포착이 되고 있고 우리 당장 다음 주에 뭐 있어요? 실적 발표하잖아요. 실적 발표. 실적도 안 좋으면은 이 단기적인 조정 발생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 당장 눈앞에서 주가 하방 압력 가해질 만한 이슈들이 코앞에 있는데 이거 대응 안 할 겁니까? 전략적인 움직임 취하지 않으실 거예요? 네, 맞습니다. 우리 주주분들, 아, 이게 내가 이 구간에서 매도를 하는 게 맞나 헷갈리시고 고민되시고, 네, 잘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 부분 명확하게 잡아드릴 겁니다. 저는 이미 현대차와 기아차 주주분들과 함께 소통방 운영하고 있어요. 제가 이 소통방에서는 우리 주주분들이 놓쳐서는 안 되는 필수적인 정보, 그리고 우리가 어떠한 스탠스를 가지고 끌고 가야 하는지 이 방향성 명확하게 제시해드리고 있으며, 가장 중요한 포인트, 우리 주주분들이 너무나도 궁금해하시고 관심 있어 하시는 부분이 뭐죠? 그렇죠. 타점이잖아요. 타점. 내가 언제 매수 매도를 진행을 해야 극대화된 수익을 실현해 갈 수 있을까라는 그 중요한 키포인트, 이 타점 제가 확실하게 분석해서 확실한 기준과 원칙을 통해서 제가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타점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정확한 매수가 얼마 원, 그리고 정확한 이 매도 금액 얼마 원으로 제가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제가 돈을 받거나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지금 무료로 소통방 운영하고 있는 만큼 지금 제 영상 보고 계신 우리 주주분들 어떻게 하셔야 돼요? 한 분도 빠짐없이 소통방 입장하셔야 됩니다. 제 영상 처음 보시는 주주분들 제 연락처 모르시죠? 제가 위에다가 연락처 띄워드렸습니다. 010-5904-893 하나번호로 현대 또는 기아라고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해서 우리 소통방 입장시켜 드릴 거예요. 하지만 나는 이 소통방 입장하는 것에 대해서 조금 불편해, 좀 꺼려진다라고 생각하시는 주주분들 또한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신 주주분들은 옆에다가 문자라고 함께 적어주세요. 네, 함께 적어주시면 제가 확실한 이 고점 시그널, 우리가 매도를 해야 되는 시그널이 포착이 됐을 때 문자로 이 매도가 얼마 원으로 바로 문자 보내드릴 겁니다. 그리고 추후 우리가 확실하게 이 눌림목, 이 바닥 시그널이 포착이 됐을 때 신규 매수, 추가 매수하실 수 있도록 이 매수가, 이 매수 포인트 또한 확실하게 잡아드릴 겁니다. 우리 지금 고민할 이유 그리고 고민할 시간조차 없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바로 위에 보이는 번호 010-5904-893 하나번호로 현대 또는 기아라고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셔야 합니다. 지금 제가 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요청하시되 대신 많은 주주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도움받아 가실 수 있도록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실적 시즌이 다가온 현 시점에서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 우리 향후 계좌 수익률 천차만별로 차이 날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며, 저와 함께 저와 전략적인 움직임을 취하시는 우리 주주분들 극대화된 수익 실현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